안녕하세요. 국가지원금 비밀노트 행정사 나호진입니다. 오늘은 중기부에서 2026년 창업 패키지, 특히 딥테크 특화 부분을 공고를 했는데요. 기업들이 놓치면 바로 손해보는 포인트만 뽑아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딱 세 가지만 챙기세요. 비수도권은 자부담이 10에서 20%가 되는 조건, 그 특별 우대 지역이 어디인지, 두 번째, 도약 단계는 대부분 업력이 7년이 기본인데 10년까지 열릴 수 있는 예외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마감은 1월 27일 오후 4시라는 거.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비수도권은 자부담률부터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번 사업은 비수도권 기업이 지역 우대를 넣었는데 핵심은 딱 하나예요. 우리 회사가 어느 지역에 위치를 하는지에 따라서 실제로 준비해야 될 매칭 돈이 달라집니다. 기본적으로 원래 자부담이 30%가 기본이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비수도권을 특별, 우대, 일반으로 나눠서 특별은 10%, 우대는 20%, 일반은 25% 낮춰서 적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지원금이라도 자부담 30% 준비하는 거하고 10%를 준비한다는 건 완전 천지 차이죠. 그러니까 특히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달라져요. 그러니까 꼭 챙기시라는 거. 그러면 대부분 특별 지원 지역이나 우대 지역이 어디냐 궁금해 하실 텐데, 특별 우대 지역은 비수도권 중에서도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이 대부분인데, 뭐 강원, 충북, 뭐 충남, 뭐 경북, 경남 이런 식으로 지방에 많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만약 경기를 좀 가깝다 이렇다면 인천, 아니면 뭐 대구, 경기도 같은 경우 가평, 연천 같은 경우 포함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비수도권이다가 끝이 아니라 사업 소재지 기준으로 특별, 우대, 일반 어디지부터 확인을 하시고 사업계획서 예산을 짜시라는 거, 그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로는 업력 기준 7년으로 단정하지 마세요. 업력 같은 경우 보통 초기 같은 경우는 창업 3년 이내, 그리고 도약 같은 경우는 창업 3년에서 7년 이내인데 이게 중요한 예외가 있어요. 보도 기준으로 신산업 분야는 도약 단계 지원 예외가 창업 10년 이내까지 확대될 수 있다는 내용이 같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표님 7년을 넘겼다고 하더라도 우리 기술 업종이 신산업으로 분류가 되는지를 공고문 기준으로 확인을 하면 지원 가능성이 다시 열릴 수 있습니다. 7년이 넘었다, 이게 끝이 아니라 신산업 예외에 해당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결론을 내리시라는 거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돈은 최대 3억. 근데 언제 쓰는 돈인지가 중요해요. 딥테크 특화형은 선발 규모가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어요. 초기 같은 경우는 100개사, 그 다음에 도약 같은 경우는 75개사, 총 175개사인데 사업화 자금 같은 경우는 최대 1억 5천만 원, 도약 같은 경우는 최대 3억 원이에요. 근데 최대 금액들만 보고 들어가서 우리 회사의 단계와 필요한 지출 타이밍이 안 맞는 경우들이 있는데, 초기에 MVP, 그리고 시제품, 핵심 기술 검증에 돈이 많이 빠진다고 생각하면 도약 같은 경우는 실증, 인증, 양산 전 단계, 신약 시장 진입 같은 경우에 많이 빠지죠. 그러니까 내 회사가 지금 기술 검증 단계인지 아니면 상용화 직전 단계인지 먼저 정의하시고 선택을 하셔야 자금 집행이 깔끔해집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접수 마감은 1월 27일 오후 4시예요. 신청은 K스타트업에서 받고 있고요. 대부분 12시가 아닌 오후 4시라는 거 꼭 많이 놓치지 마시고 여기에서 꼭 기억해 주시고 그때까지 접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을 한 줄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자부담 매칭 30% 계산하지 말고 우리 지역이 어디인지 확인하시라는 거. 그리고 업력 7년이 넘어도 신산업 10년 예외가 우리한테 해당이 되는지 공고문 기준으로 확인하시는 거. 그리고 마감은 1월 27일 오후 4시라는 겁니다. 지원금은 아는 만큼 이득입니다. 국가지원금 비밀노트 행정사 나호진이었습니다. 지원금 놓쳐서 못 받는 일 없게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